고원. <laughs> 경박해 보이는 남자. 오, 잠깐, 거기 몇층 형님?
お。
오, 나만인가? 소다 소다. 당신 모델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모델? 소개가 늦었습니다. 저는 미즈노 도시마스. 모델은 스카우트 일을 시고또 하고 있죠. 지츠와 오늘 촬영이 잡혔는데 도망을 가서 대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키류의 모델 데뷔? 그래도 모델은 내 성미에 맞지 않아. 이 도박에 잔뜩.
ちゃいま す。
違います. 남자답고 체격도 우람해야 돼요. お願いします. 난 모델을 해본 적이 없어. 우리 스태프들이 전부 다 알아서 도울게요. お願いします. 사람 하나 살리는 셈치고. 네? 알았어. 받아들이도록 하지. 오, 感謝するです. 이름은 어떻게 되시죠? 키류.
頼ます。
키류씨, お願いします. 여기가 촬영 장소예요. 꽤 살풍경이라군. 그래서 난 뭘 하면 되지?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아트 디렉터가 담당할 겁니다. 짜나! さよなら! 갑자기 가버렸어. 아, 키류짱. 미무라 と申します. 호. あなたが 촬영 담당인 아트 디렉터 ですか?私はアシスタントです.こちらです. 아웅? 아웅? 야, 나는 포이즌 미츠오.
ちょ。
<laughs> 난다. この 의심스러운 男は. 저희 아트 디렉터인 포이즌 미츠오입니다. 업계에선 유명하죠. 남자를 아름답게 찍는 기술 하나는 천하일품. でしょ? 포이즌상? 안, 멋진 촬영이 될 것 같아. 후후후. 각오해야 할걸? 아응.
うん。
예감이 좋잖아. 우리 촬영은 평범한 촬영이 아니라서 조금 당황할지도 모르겠지만 키류군도 それがもっと楽しかったでしょ? 후후후후. 이야. 자자, 쇳불도 단숨에 당장 촬영 들어가자고. 상반신을 벗어줘.
ん。
ください. 도젠다. 온 인간의 본능과 본질.
자, 어서 어서 벗어! 벗어! 그럼 당장 시작할까? 첫 번째 테마는 샐러리맨의 일상이야.
응?
샐러리맨의 일상? 가족을 위해 일하는 샐러리맨, 그 고뇌와 비애, 아름다움을 필름에 담고 싶거든. 키류군 나름대로 그걸 표현해줬으면 호시. 이런 느낌인가?
ああ。
ダメです, 오조사마. 왜 그러시지, 알프레도? 뭐가 문제라도 있어? 난 셀카를 찍었을 뿐이라고. 안 됩니다, 오조사마. 저런 천박스러운 것을 보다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알프레도. 자, 제너로 아빠한테 가도록 해, 제너로. 능력 있고 일 잘하는 남자 특유의 나약한 모습을 좀처럼 보이지 않는 드러나는 고뇌. 조금 더 근심 가득한.
마지막아 모델이 아니라서 슈 짬타님 내 말 맞지?
파라오님 1,000원 감사합니다. 물론 마지막 했으면 더 좋겠죠. 중간 관리직의 애수가 진하게 느껴져. 아트! 아트다요, 키류쿤! 이해력이 높군. 이 분위기로 계속 가보자고. 키류군 스스로 표현을 해볼 수 있겠어? 난노 하나시다. 애드립 말이야, 애드립. 내가 테마를 던져줄 테니까 키류군 나름대로 해석해서 표현해봐. 먼저 츠요이 오토코 표현해봐. 츠요이 오토코를 표현하라고? 어떤 것도 뭘 선택해야 되지? 정말 고민되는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알프레도? 주벌! 주벌 파파! 1개월 구독 ありがとう! 주벌 파파 ありがとう! 私頑張ってね. 알프레도? 넌 어떤 게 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지? 오조사마, 私は 사자가 풀숲 사냥감 노리는 포즈です. 그래? 그거 참 괜찮겠군. 그럼 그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 아!
키류군, 그게 대체 뭐지? 백수의 왕 사자다. 힘의 상징이라면 역시 사자 아니겠어? Oh my God! 하지만 그냥 암표범으로밖에 안 보여. 쯔요이! 쯔요이! 사이코 사이코 사이코다요! 오! 오! 휴. 설마 조짜 모델이 이렇게 촬영장 분위기를 사로잡을 줄은. 퍼펙트였다요, 키류쿤? 방금 그게 좋았단 말이야? 그래, 오히려 그래서 좋았던 거지. 아까는 정말로 아트였어. 이 분위기 그대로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 다음 주제는 남자의 의외성. 상남자가 순간적으로 문득 드러내는 뜻밖의 모습. 그걸로 나를 사로잡아줘. 남자의 의외성. 남자의 의외성이라면 당연히 메이드의 러브 포즈겠지? 귀여운 포즈를 취하면 되는 건가? 민망하지만 어쩔 수 없지. 러브? 심가! 이게 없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군. 두근 도키도키! 키류쿤 완벽해. 키류쿤처럼 남자다운 사람이 순간적으로 보여주는 포즈. 아, 셔터가 멈추질 않아. 아주 아주 멋진 심폐정지 CPR을 담아야 돼. 카메라에 담아주겠어. 칭찬을 받아줘 그다지 안 깊은 이유는 뭘까? 불안해? 大丈夫. 처음엔 다들 그러니까. 표리란 수치심과 싸우는 역사이기도 하거든. 이마노 키류쿤과 아트 대시다. 오, 그래? 자, 그럼 계속 가보자고. 다음 테마는 과감하게 섹시한 오토코로 가보도록 할까?
고래가 봐도 이게 바로 예술이다! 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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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그야말로 아트였어. 나는 뭐가 뭔지 모르겠던데 그럴만도 하지. 아트란 건 원래 그런 거니까.
알프레드 오조사마 채통을 지켜주십시오.
알프레드 오조사마 채통을 지켜주십시오. 덕분에 국제 콩쿨에 출품할 좋을 작품이 생겼어.
응?
나니? 국제 콩쿨? 미즈노한테 얘기 못 들었어? 오늘 찍은 사진을 내 신작으로 전세계 미디어에 보낼 예정인데 키류군의 갖가진 멋진 포즈를. 부금 상태가? 부금의 상태가? 난다 도! 영광으로 느껴지지 않아? 오, 아, 알았다. 그럼 잘 됐고.
아니 이 야밤에 이게 무슨 맛이야.
하영이님 1,000원 감사합니다. 뭐지? 이 심각한 부금은? 테마가 하나 있거든. 그걸 지금부터 찍어주지. 오, 뭐지? 그 테마란 건? 아픔과 고통. 아픔으로 고뇌하는 키류군의 <laughs> 이 모델을 최고의 아트로 만들어버렸? 아, 이럴 수가. 이러면 맞아줄 수밖에 없잖아. 좀 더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을 짓게 해줘. 대구르. 이 정도면 만족하겠니? 이 정도면. 오, 상당히 세잖아. 아, 죽기. 아, 이 정도면 고통스러워하는 포즈 충분히 됐잖아. 더 해야 되겠어? 더 해야 되겠냐고. 아, 오, 오, 기분 좋아.
극! 의자에 극! 나와. 다음은 누구냐? 일로와. 오, 하나색! 이봐. 뭐야. 시체가 사라져버렸잖아? 젠장. 뭐지? 이거 왠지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한 번만 써봅시다. 오호. <laughs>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키류씨, 申し訳ありません. 참나, 사람을 이런 식으로 골탕 먹이다니. 이거 너무하잖아. 처음부터 설명을 제대로 했었어야지. ごめんなさい. 포이즌의 전설의 아트 디렉터란 얘기도 거짓말이었어? 뭐야? 아니, 이 음악은? 이 브금은? 띠용? 띠용? 우리 같은 사람보다 키류군이 아트를 훨씬 더 잘 이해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포이즌상, 아마추어에게 이런 얘기를 들어도 뭐라 할 말이 없군. 처음부터 다시 하지 말이다. 키류군, 이건 사과의 뜻이야. 받아줘. 띡. 낡은 팬티 한 장을 얻었다. 강경한 휴대전화? 이 휴대전화로 뭔가 재밌는 히트 액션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겠군. 내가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멋진 아트를 만드는 인간이 된다면 그땐 다시 내 모델이 되어주겠어? 훗. 글쎄 어쩔까? 생각은 해두지. 찍어! 아, 지금이야! 미무라상, 미즈노, 방금 두 사람 오늘 찍은 사진보다 더 아트 같지 않아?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불고 가는 저기저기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구리구리구리 가위바위보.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여왕님의 발차기.